동태찌개의 진심인 제가 뽑은 동태찌개 맛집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슬기식당, 건입동 세 곳 중 한 곳으로 반찬과 찌개 모두 간이 가장 자극적인 곳입니다. 주로 매운맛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며 점심시간에는 늘 웨이팅이 있는 곳인데 근처 안전식당 동서지간과 더불어 동태찌개 맛집으로 도민들이 찾는 곳입니다. 가게 내부는 노포 느낌이 물씬 풍기고 관광객들보다 도민들이 많은데 입소문을 탄 요즘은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기본찬으로 나오는 김치류는 익히 아는 맛이고 진하게 양념된 어묵볶음이 그나마 개성이 있습니다. 10,000원짜리 동태찌개입니다. 국물 색깔만 봐도 진한 게 느껴지는데 팔팔 끓여 푸짐하게 담긴 동태찌개는 입맛 없던 식욕도 불러옵니다. 뚝배기 깊숙이 숟가락을 넣으면 살밥이 꽉 찬 동태가 올라오는데 탱글거리면서 야들거리는 동태살을 진한 국물과 함께 떠먹으면 내장까지 뜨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진하고 얼큰한 국물 덕분에 밥하고 먹을 때 맛있었는데 알과 내장도 푸짐하게 있어 뜨끈한 한 끼로 아주 좋았습니다. 꽉 찬 동태살을 젓가락으로 발라먹고 꽉 찬 동태알을 찢어 먹으면 꽉 찬 제 배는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는 풍선이 됩니다. 그렇지만 터지지 않는 풍선이기에 마지막 한 톨까지 야무지게 비벼먹고 국물에 말아먹고 다이어트도 말아먹는 제 자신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첫 번째 슬기식당에서 야무지게 잘 먹었습니다. 두 번째 안전식당, 건입동 세 곳 중 한 곳으로 점심시간에는 늘 웨이팅이 있는 곳인데 근처 슬기식당 동서지간과 더불어 건입동 동태찌개 골목의 또 다른 맛집입니다. 가게 내부는 정방형으로 적당한 공간이고 이건 역시 관광객들보다 도민들이 많은데 매운맛, 중간맛, 순한맛으로 맵기 조절이 가능하고 기본찬들은 영상과 같이 심심한 편이어서 먹는데 부담은 없었습니다. 9,000원짜리 동태찌개입니다. 슬기식당과는 다르게 국물이 연하고 시각적으로는 된장찌개에 가까운 느낌입니다. 팔팔 끓여 푸짐하게 담긴 동태찌개는 슬기식당보다는 국물의 걸쭉함이 덜한 국과 찌개의 중간쯤이었는데 잘 손질된 푸짐한 건더기들이 식욕을 돋우어 주었습니다. 맵기는 매운맛을 주문했고 연한 색깔 때문에 그다지 매워 보이지는 않지만 한술 뜨면 내 눈은 장식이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알과 내장도 푸짐하게 있어 뒤적거리는 내내 흐뭇했는데 제법 큰 뚝배기에 담긴 동태찌개를 보면 곧 내 배도 이만큼 커지겠구나 싶어집니다. 국물 한 숟갈로 시작한 식사는 두 숟갈, 세 숟갈, 네 숟갈 자꾸자꾸 먹게 되고 또 먹게 되어 동태찌개와 내가 하나 되는 무아지경에 이릅니다. 아무튼 두 번째 안정식당에서 야무지게 잘 먹었습니다.
세 번째, 동서지간. 안전식당 맞은편에 위치한 동서지간은 앞에 두 곳보다 비교적 한산했는데 가장 큰 특징은 양푼에 밥을 비벼 먹을 수 있는 점입니다. 가게 내부는 아담하게 깔끔했고 동태찌개 외에도 두 가지 메뉴가 더 있었습니다. 10,000원짜리 동태찌개 매운맛입니다. 비주얼에서부터 압도적인 매운맛이 느껴졌는데 매운맛 성애자인 제 입맛에도 맵게 느껴졌습니다. 공깃밥과 함께 나온 양푼이에는 계란 프라이가 있고 테이블에는 참기름과 고추장이 있었습니다. 된장은 살짝 푼 듯한 찌개는 걸쭉하면서도 대단히 얼큰했는데 푸짐한 건더기들은 세 집 모두 비슷했습니다. 살밥이 꽉 찬 동태 토막을 건져 올릴 때면 대어를 낚는 듯한 손맛까지는 아니지만 식욕을 끌어올리는 손맛은 분명했습니다. 건입동 동태찌개 식당 세 곳 중 가장 얼큰한 맛에 식은땀까지 흘려가며 맛있게 먹었는데 아, 좋다. 제 입맛에는 딱이었습니다. 국물을 떠서 밥과 함께 먹다가 양푼이에 밥을 비벼 먹었는데 비빔밥 간도 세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고추장을 조금만 넣고 비볐더니 맛있는 짠짠 조합으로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얼큰하고 진한 해장이 필요할 때, 비빔밥과 동태찌개를 함께 즐기고 싶을 때 동서지간 추천드리며, 네 번째, 고니식당. 제주도청 근처 연동에 위치한 고니식당은 공항에서 가까워 부담없이 가기 좋은데 점심시간에는 주차가 가능한 점 업무 참조하시고 단출한 메뉴판도 업무 참조 바랍니다. 주문을 하면 숭늉이 나오고 오랜만에 먹는 숭늉에 내장까지 따뜻해지는데 딱 봐도 직접 만든 반찬들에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 9,000원짜리 동태찌개입니다. 콩나물이 올라가 있는 탕 느낌의 동태찌개였는데 건입동 동태찌개 집들과는 다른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의 동태찌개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것도 가끔 생각나서 가는 집이라 앞서 소개한 식당들보다 뭐가 더 낫다고는 말하기 힘들지만 탕에 가까운 맑은 느낌의 옛날식 동태찌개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맛있게 한 끼 가능한 곳입니다. 동태찌개에 밥 한 술을 담가 야무지게 먹으면 적당히 칼칼하고 감칠맛이 도는 따뜻한 국물이 기분 좋게 퍼지는데 자극적이지 않아 부담이 없었습니다. 제주공항에서 3km 떨어진 고니식당 업무 참조하시고 동태찌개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네 곳 아무데나 가보시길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